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구레오와 스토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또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인함이러라. 붙들어 가지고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우리가 너의 말하는 이 새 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무슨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 되는 것을 말하고 듣는 이외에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사도 바울과 또 실라, 또 디모데 이 그룹은 베레아 지방에서 그 신사적으로 정말 말씀을 늘 상고하는 거기서 그분들과 시간을 갖고 이제 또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또 쫓아와서 소동을 피우고 그래서 또 복음 전하는 장소를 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옮깁니다. 이제 아덴에 왔습니다. 아테네입니다. 아테네는 고대 헬라의 대표적인 도시국가로서 오늘날 그리스 아테네 수도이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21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 되는 것을 말하고 듣는 이외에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하루에 3시간 중에 24시간 시간 중에 그들이 투자하는 것은 뭐 새로운 것이 없나, 새로운 사건이 없나, 거기에 온 신경이 쏠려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기업도 누가 얼마나 빨리 새로운 것을 개발하느냐에 따라 그 기업의 생사 존망이 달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 아테네는 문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철학자들이 많았고 지성이 높음을 받았던, 그래서 새로운 지식을 말하고 새로운 그러한 현상에 모든 관심을 갖고 있었던 그 시대의 사람들. 오늘날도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도 보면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늘 새로운 것. 교회가 교회를 찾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것을 제공해 주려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재정을 투자합니다. 새로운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교회는 없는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한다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계속 개발해 나갑니다. 또 교인들은 새로운 것을 다양하게 제공해주는 교회를 즐겨 찾습니다. 교회는 거기에 부응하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고민하고 투자하고 또 모든 시간적, 재정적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그 이유는 교인들로 하여금 다른 교회를 선호하고 부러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부러움이 문제예요. 부러움. 그래서 교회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모든 에너지를 투입하고 있죠. 여러분, 교회의 중심은 말씀입니다. 말씀. 어찌 보면 교회는 갖고 있는 것이 내용이 사실은 말씀뿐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말씀에서 즐거움을 얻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즐기고 있습니까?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몇천 년 동안 똑같은 내용. 내용은 뭡니까? 예수는 주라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죄값을 치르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다면 이 예수님을 예배하는 이 교회 공동체만큼 지루하고 따분한 곳도 없는 겁니다. 아니, 주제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분의 생명을 체험하지 못한다면 이보다도 따분하고 지루한 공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말씀을 갖고요, 이 말씀 하나의 중심 내용을 갖고 교회는 네 가지 기능을 합니다. 첫째는 예배입니다. 둘째는 전도 선교입니다. 셋째는 섬김입니다. 넷째는 교육입니다. 또 이 말씀이라는 것을 조금 확대하면 이 네 가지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예배 공동체, 그렇죠? 우리 예배 드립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교회는 선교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셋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는 사랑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넷째는 하나님의 일꾼을 양성하기 위해서 교회는 교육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요, 이 공동체 안에서 무슨 공동체? 예배 공동체, 선교 공동체, 사랑 공동체, 교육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누리고 즐겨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성도의 운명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정말입니다. 이보다 따분하고 이거보다 더 지루한 시간이 없습니다. 정말 이거는 고문입니다. 부모님 눈치 보고 또 주위에 눈치 보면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공동체에 있다고 하지만 자발적인 즐김과 자발적인 누림이 없다면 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아는 자만이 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만이 이 교회 안에서 예배를 누리고 선교를 누리고 섬김을 누리고 사랑을 누리고 교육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말씀에서 새로움을 얻고 즐거움을 얻는 성도는 교회의 프로그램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교회의 새로운 프로그램에 나의 즐거움을 거기에 뺏기지 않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여러분, 즐거움 자체가 달라져야 합니다. 말씀을 제대로 대한다면 날마다 죽고 날마다 다시 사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달라진 삶의 방향을 보게 됩니다. 달라진 삶의 의미를 보게 됩니다. 달라진 인간관계를 보게 됩니다. 말씀이 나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 간다는 것이죠. 이 얼마나 드라마틱하고 얼마나 다이나믹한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다가 말씀 안에서 세상이 헛됨을 발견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새로운 삶. 그러므로 성도는요, 매일 새롭습니다. 매일. 이게 사실은 개혁주의자들의 그러한 방향이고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개혁주의자들은 매일 새로운 겁니다. 매일. 매일 개혁되기 때문에 매일 새로운 거예요. 무엇을 갖고? 오직 말씀, 오직 성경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 안에서 우리는 매일 개혁됨으로 매일 새롭습니다. 매일 역동적이고 매일 다이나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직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이 오늘 아테네 사람들이 맨 마지막 절 21절 모든 아덴 사람과 아테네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이방인들이 그들이 했던 일은 뭐냐면 가장 새로 되는 것을 말하고 그 현상, 새롭게 일어난 일에 관심을 갖고 달리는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뭐 새로운 것이 없나, 뭐 특별한 것이 없나, 이렇게 눈에 보이고 눈에 들려지는 것에만 영원한 생명의 말씀에는 아무 관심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 내 힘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였음이, 예전에는 그냥 머리로만 들었는데 지금은 내 가슴 깊이 밀려오는 깨달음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진심으로 말씀을 알고 말씀 안에 거하는 성도들의 이 땅의 삶, 이 말씀 안에서 누리고 즐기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덴 사람들의 그 삶을 통해서 진정한 성도가 이 땅에서 누리고 즐겨야 할 것이 무엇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성경 말씀이 중심인 고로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배 공동체, 선교 공동체, 사랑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교회를 이루어드리는 쉴만한 물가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